미중 관세 전쟁이 확전 양상을 띠면서 국내 유통업과 중소제조업계가 바짝 긴장하고 있습니다. 중국의 대미 수출이 막히면 막대한 저가 재고 물량이 한국으로 방향을 틀어 국내 소비 시장 전반을 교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20일 업계에 따르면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지난 9일 중국에 대해 104%의 상호관세 부과를 발효한 데 이어 최근에는 800달러 약 114만 원 미만 수입품의 관세를 면제해주는 소액 면세 제도를 폐지했습니다. 이에 따라 다음 달 2일부터는 미국으로 향하는 소액 소포에도 120%의 높은 관세가 부과될 예정이며 관세 폭탄으로 그동안 미국 소비시장을 잠식해온 중국산 초저가 상품이 직격탄을 맞게 됐습니다. 실제 미국 최대 전자상거래 업체인 아마존이 관세 전쟁에 대응하고자 일부 중국산 상품 주문을 취소했습니다. 지난해 미국 세관이 처리한 중국산 면세 소포는 전체 14억 개의 60%에 달합니다. 초저가 상품을 무기로 미국 온라인 유통시장 점유율을 높여온 중국계 이커머스 업체 테무와 쉬인도 벼랑 끝에 선 모양새입니다. 테무와 쉬인은 오는 25일부터 물건값을 올리겠다고 미국 소비자들에게 공지하고 광고비를 줄이는 등 서둘러 대응에 나섰으나 판매량 급감에 따른 영업 위축은 불가피할 것으로 관측됩니다. 국내 유통업계도 미국행이 좌절된 막대한 중국산 상품이 어디로 향할지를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중국 제조유통사가 미국을 대체할 시장을 찾아 나선다면 한국을 유력 후보지 중 하나로 검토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입니다. 지리적으로 가까운 데다 저가 상품이나 가성비 좋은 상품을 선호하는 소비자 성향, 세계 5위 규모의 온라인 쇼핑 시장 등이 매력적으로 작용할 것으로 분석됩니다. 한국 이커머스 시장의 주요 사업자로 자리 잡은 중국계 플랫폼 알리익스프레스와 테무, 쉬인 등 이른바 알테쉬의 존재도 부각되며 중국이 덤핑 물량 공세에 나선다면 그 창구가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리테일 분석 서비스 YGM 리테일에 따르면 지난달 기준 알리익스프레스의 월간 이용자 수는 912만 9천 명으로 종합몰 중 쿠팡 3,361만 8천 명에 이어 2위에 올랐고 테무는 830만 7천 명으로 4위입니다. 업계 한 관계자는 시간차가 있겠지만 중국이 쌓인 재고를 소진하고자 알테쉬를 내세워 대대적인 할인 프로모션에 나서는 등 덤핑 공세를 펼 가능성은 충분하다고 말했습니다. 이미 국내 시장에서 중국산 상품이 확보한 저변은 탄탄합니다. 통계청에 따르면 올해 1분기 중국발 해외 직구액은 7억 8,600만 달러 약 1조 1,197억 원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 7억 500만 달러 약 1조 43억 원 대비 11.5% 늘었습니다. 해당 기간 전체 직구액이 14억 2,100만 달러 약 2조 244억 원에서 13억 5,800만 달러 약 1조 9,346억 원으로 4.4% 감소한 것과 대비됩니다.
이에 따라 전체 직구액에서 중국이 차지하는 비중도 49.6%에서 57.9%로 높아졌으며 이는 분기 기준으로 역대 최고치입니다. 올해 1분기 중국으로부터의 직구 건수도 3,248만 6천 건으로 지난해 1분기 2,891만 9천 건보다 12.3% 증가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관세 전쟁 여파로 중국의 저가 물량 공세가 가속하면 소비 위축 등으로 어려움을 겪는 국내 중소제조업은 물론 토종 이커머스 업체에도 큰 위협이 될 것이라고 업계는 보고 있습니다. 중국과 한국의 대미 수출품 관세 격차를 악용한 원산지 허위 기재가 성행할 우려도 제기됩니다. 중국산 상품이 한국을 경유하면서 Made in Korea로 이른바 택갈이를 해 미국으로 수출되면 국내 중소제조업이 추가로 피해를 볼 수 있습니다. 관세청도 이런 점을 우려해 한국으로 들어오는 중국산 상품의 원산지 단속을 강화할 방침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유통업계 한 관계자는 중국산 저가 상품이 시장에 쏟아져 나오면 중장기적으로 국내 제조유통업 경쟁력이 약화하고 그에 따른 부담은 다시 소비자 몫이 될 수밖에 없다고 짚었습니다. 그러면서 정부와 업계가 중국산 상품이 비정상적으로 국내에 유입되는 상황을 고려한 선제 대응 방안을 고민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